야만인 최악의 날이에요.
시베리아, 시베리아!
영하 14.1도.
와!
지금 방금 전에 영하 15도였는데 손에 잡고 있다가 온도가 이렇게 돼서, 야, 동태도 동사한다는 그런 날씨야.
어! 야, 씨! 어떡해!
준비를 다시 해서 다시 오프닝 다시 따자. 야, 빨리.
아,
아, 다 왔다. 가자.
야, 이거 봐, 이거 봐.
완전 설산인데? 야, 빙벽이야.
얼음과 눈이.
빙벽 아니야, 빙벽?
거의 얼음이야. 깨진다.
조심해, 조심해. 자세 낮춰, 자세 낮춰. 자세 낮춰.
낮은 포보, 낮은 포보, 낮은 포보.
낮춰, 낮춰. 빠져, 조심해.
아, 가봐, 한번 가봐, 한번 가봐.
조심해.
꽝꽝 얼었어, 꽝꽝 얼었어. 한번, 아니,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괜찮아, 괜찮아.
못 가겠어. 야, 얼었어. 겨울바람은 피부를 바삭바삭한 과자로 만들어 버립니다.
바람이 많이 불어가지고 얼굴이 다 갈라질 것 같아.
그래. 근데 지금 이거 안 바르면은 크리스피 치킨 되니까 빨리 발라야 돼.
거북이 뜨고 있잖아. 갈라서.
야, 찬바람 코에 들어가네. 콧구멍에 이거 좀 찬바람 막아야지.
아니, 코 다 한단 말이야.
그리고 또 콧물 나오니까 발라놔.
그러니까 이게 헐어가지고 발라줘가지고 헌 거 막아줘야 돼. 진짜 나 맨날 고생하거든?
저도 비염이거든요. 비염이라 콧물이 많이 나옵니다. 이게 콧물이 나오면 체온을 뺏기게 됩니다. 그래서 코를 막아줘야 돼, 이렇게.
아, 피부가 건조해져서 헐어.
이렇게 막아주면 냄새 좋다.
네 본 것 중에 오늘 가장 멀쩡해.
제일 멋있어? 코로 들어가는 찬바람이 니베아 크림에서 한 번 더 달궈줍니다.
니비한테 협찬 들어왔냐? 왜 이렇게 열심히 쓰냐?
들어올 거야.
아, 들어오려고?
숨을 못 쉬겠는데? <laughs> 냄새가 피톤치드 냄새가 확 난다.
무슨
자, 오늘은 동계 훈련입니다. 야만의 동계 훈련.
다 벗어 뭘.
동계 훈련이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기온이 영하 15도.
오늘 동계 훈련이라서 아무것도 안 입고 올라갈 거예요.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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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새끼야! 야, 이 새끼야! 니 뭐 이거 사람 살이야, 닭살이야? 이거 닭껍질인데? 맛있겠다.
닭살 아니야.
닭살이지 알고.
나 체질이야, 체질.
근데 왜 이렇게 떨어?
흥분돼서 지금 전율 일어나서 그런 거야.
아, 흥분해서. 아, 전열. 아, 오늘은 동계.
우리 야! 안 돼요. 못 들어가, 못 들어가.
아니, 같이 들어가면 들어갈게요. 같이 들어가면 들어갈게요.
빨리.
얼음, 얼음. 냉수마찰. 여름엔 냉수마찰이거든요.
저희가 옷 입은 거 추워서 입은 거 아니에요. 아니, 가방에 넣을 데가 없어 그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얼마나 무게가 나가는지 한번 재봐야지.
자, 여기가 25거든요. 근데 25에서 하나, 두 칸 더 올라왔어요. 그럼 25 플러스 2가 뭐지?
23.
지금 23kg.
야, 23. 뭐야, 27kg야 너도.
어?
자, 야만이 이제 출발해보겠습니다.
자,
올라온 지 20분 됐습니다. 아직까지 경사는 어렵지 않아요. 우리 집 복도를 걷는 것처럼 아주 안락하고 편안합니다.
약간 지대가 신기해서 그런지 식생이 달라요. 이런 게 있어.
조리대다.
어.
이거 떼 먹으면 맛있어. 차 우려 먹으면.
이거? 맛있어 이거?
대나무 맛 날거 시원한 맛?
갈증이 다 해소돼. 어?
그치, 나도 하나 줘봐.
우와. 우와.
아씨, 맛 진짜 없네.
아이씨, 뭐하냐?
나 지팡이.
야, 산신령 같아.
여기 왜 왔느냐?
어? 아니, 야만신이 강림을 했어.
야만!
어떻게?
여기 오지 마.
오! 오! 야, 내 머리.
야, 하나만 줘. 야, 나눠 갖자.
두 개 다 내 거지. 네가 찾아야지. 지팡이의 속성이 얼음 속성이야.
어? 그거 쓰겠다.
이거 한 대 맞으면 너 얼어. 자!
안녕하세요.
칼바람 불어요, 정상에.
아, 그래요? 바람 많이 불어요?
여기는 안 부는데 그거는 불어요.
얼마나 불어요, 바람이?
쌩쌩 불어요.
쌩쌩. 아이고야. 계곡 가로지르는 다리가 설치가 돼 있네요. 날씨가 너무 추워서 다 얼었어요.
여기서 미끄럼 타면 진짜 재밌겠다.
우와! 타자!
해봐라, 도성아. 재밌을 것 같아.
타자! 평창 올림픽 동계 봅슬레이 선수 1번 빡가능 준비하고 있습니다.
평창 동계올림픽 성공기념 봅슬레이 쇼! 선수 입장! 성공적인 평창올림픽을 기념하며 레디 액션!
예! 올레고드! 어!
야, 씨! 이게 다야?
어?
이게 다야?
뭐 한 거야?
나온다! 나온다!
어?
Ready go! 어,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아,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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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야, 여기까지 뻔했어!
야, 니키!
<laughs> 아, 진짜?
야! 니키 때문에 어떡해!
<laughs> 제가 무릎으로 막았어요.
아이가!
반대 이렇게. 야!
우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어! 이 정도면은 예술 점수 9.0, 얼굴 1.0.
출발! 오! 나이스!
퍼포먼스 점수 7.0, 얼굴 마이너스 4.5, 총점 마이너스 3. 아! 탈락! 야, 뭐하냐? 안 가고.
솔잎 있어.
솔리?
이따 우리 밥 먹을 때 쓰자. 다 자연에 있으면 이용할 것들이 많은 것 같아. 이게 갈증나지 않아?
어, 갈증나.
야, 씻고 있어봐. 아직 파란 색깔 있어서 수분이 좀 있을걸?
응, 야, 솔리 안 한다.
어.
아! 야, 독국물이야?
왜?
사약이야, 사약. 얼겠어.
진짜? 야, 야만인이라면 이런 거 먹어줘야지.
엄청 써! 야, 이거 쓴 정도가 아니라 독이라는 거, 독?
나 먹어볼게.
먹어봐. 삼켜.
괜찮은데?
꼬랑지 남기지 말고 삼키라고.
어, 괜찮아.
입에 초록색인데, 입이 뭐.
응, 여기까지 끊을게.
끊었어. 아이.
등산로 중간에 나무 관문이 있어가지고, 여기 관문 있어.
야, 그냥 숙여서 가면 되지, 이렇게.
쭉 숙여야 돼.
아씨!
야, 이겨야지, 야만인이. 들소처럼, 버펄로처럼 달려! 에? 야, 그래도 여기 관문 통과했어.
야, 어깨 나간 것 같아. 아, 아파.
나무에 초콜릿이 열렸어요.
종기 아니야? 안 씻어서?
이 염소가 똥 싼 건가?
그렇지. 이게 형태가 무슨 탄 숲 같아.
먹어봐야지 뭐. 아, 여기 보면 이쁘죠? 엄청 이쁘죠? 초콜릿.
되게 진짜 희한하다 이거 형태가.
먹어볼게요 한번.
뱉어.
카카오 99랑 똑같아요.
뱉어.
카카오 나무네 이게. 아, 갑자기 경사가 가팔라졌어요. 아, 나 죽겠다 지금 진짜. 아, 짐이 너무 무거운 것 같아. 아, 제가 원래 이렇게 체력이 나쁜 사람이 아니거든요? 근데 오늘따라 이상하게 계속 체력이 악에 받치고 계속 힘이 드네요. 아, 이도성한테. 잠깐만요. 물이 옆구리에 있으니까 이거를 떨어뜨린 다음에 주소라 그러면 되겠어. 떨어뜨린 척하면 돼. 도성아, 야! 야, 물통 떨어졌어. 네가 좀 주워와. 가방에서 나무에 걸려서 물통 떨어졌다고. 네가 나 지금 무거워서 그런데 네가 좀 주워와.
이제 경사가 예, 좀 졌어요. 아, 이거, 아, 아까 이것, 아이 새끼. 아까 뭐 걸렸다고 물 떨어졌다고 한 것 같은데. 산에서는 물이 생명이기 때문에 챙겨야 됩니다. 그 2리터면 2kg인데 이거 왜 놓고 가, 이씨. 아, 이거 꽉 차가지고 놀 데가 없어요. 여기다 꽂을게요, 여기다가. 어? 야! 도끼 없어서 도끼! 아까 내가 분명히 도끼를 꽂아놨는데 도끼가 없어졌어요. 죄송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죄송합니다. 불렀어요. 다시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도 또 징검다리 또 있네? 세 개째 징검다리. 어이, 뭐야 이거? 빨간 거? 귤껍질. 아, 귤껍질 여기다 이렇게 버리면 어떡하노. 아, 맞는 데인 것 같으니까. 아이고! 올라가고 있는데 뭔가 발견했습니다. 보여줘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약간 고민은 되는데 그래도 한번 보여는 드릴게요. 아, 노란 물이 있어요. 지나가는 사람 보면은 같이 쓰는 길인데 좀 그렇죠. 근데 좀만 이렇게 한 번만 밟아줘도 다른 사람 미관상 해치지 않고 되게 보기 좋거든요. 이렇게 하고 이 더러운 건 나만 보고.
아, 경사 봐요. 야, 이거 60도인데? 도저히 못 올라가겠어. 물 하나 더 빼야겠다. 지금 아직 멀리 있는데 저기 안 보이는데 숨어가지고 물 떨구고 소리 한번 질러야지.
오, 진짜 떨어진다, 진짜 떨어진다. 오, 야야야, 야, 또 떨어졌어, 또 떨어졌어. 두성아, 오다가 갖고 와. 오다 갖고 와.
야! 아, 이거 너무한 거 아닙니까? 와, 물 하나 또 떨궜어. 와, 이 썩을로, 이 썩을로. 와, 이거 봐, 이거. 지금 두 개째거든, 두 개째. 등산할 때, 선행을 할 때는 IQ가 세 자리 이상인 사람, 그런 사람들을 앞세워 나가고, 그렇지 않으면 저처럼 돼요. 어중간하게 머리 쓰다가 딱 걸리지, 이렇게. 또 가방 내려야 돼. 으아! 으아! 가방 끝 부르고 다시 메고. 아, 일이야, 일, 이게 가장. 물 두 통이 늘어나서 30kg가 넘었습니다. 아, 굉장히 가뿐하네요. 날아갈 것 같아요. 빡가능 때문에. 이런 감각이 살기라는 감각이군요. 지금 제 왼손에 든 이 나무 두 자루가 검 두 자루 같아요. 자, 이도성. 이도성이 잘하는 건 이도류입니다.
와, 아, 거의 다 왔어요. 이제 한 1시간 정도만 더 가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 저기 보이는 저쪽 같아, 내가 볼 때는 저기.
오른쪽에?
저 오른쪽에 낮은 봉우리. 뭔 소리지 근데 이거? 멧돼지 왔냐?
목소리 아니야?
멧돼지 방귀 뀌는 소리 났는데? 야, 뭐 에베레스트야!
야, 경사가 어마무시해.
역대 최고 경사. 다리를 집으면 쭉쭉 빠져요. 해가 지고 있습니다. 바람 장난 아니야!
저희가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어요!
야, 씨!
아, 야, 얼굴 안 보일 것 같아.
아, 지금 우리 안 보이나요?
아, 빨리 조명 세팅하고 빨리 텐트 칠게요. 아, 추워.
추워, 추워. 진짜 추워.
야, 술 먹어서 알코올이.
콧물이야, 콧물. 이게 뭐야, 다. 콧물, 콧물.
여러분이 콧물 보고 웃지 마세요. 이거 진짜 아픈 콧물이에요.
아, 백가수버.
지금 너무 추워가지고 술 먹어서 에너지를 확 올리겠습니다.
알코올 넣어가지고 열을 내야 돼요.
근데 열을 내는 거야? 추운 거야? 까먹은 거야?
나도 한 모금. 아, 진짜 장난 아니야. 이게 몇 도야, 영하? 지금 온도계 있잖아.
영하 잠깐만.
술 한잔 해야 돼요. 주시죠. 한잔 하세요.
야, 너무 추워가지고 빨리 텐트 쳐야겠어요. 빨리 치라고.
빨리, 빨리.
아, 손 빼고 빨리 쳐.
아, 손 시려워. 빨리 쳐.
하나 둘 셋 하면 손 빼 하는 거야.
아, 진짜 쳐야 돼.
아, 진짜 텐트 안 치면 다 죽어.
우리 진짜 다 죽어.
자, 하나 둘 셋.
진짜 다 죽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진짜.
이럴 줄 알았어. 너 진짜 내가 한두 번 보냐?
아, 자, 진짜 하나 둘 셋 하면 손 빼고 텐트 치는 거야. 하나 둘 셋. 진짜 빨리 쳐.
빨리 가죠.
아, 빨리 쳐, 빨리.
내 텐트 안에가 평탄하지가 않아.
야, 여기도 해줘. 여기 머리 베길 것 같아, 이쪽에.
여기 그냥 여기 그냥 이 발이 달리기 전에.
야, 금방 평탄해졌어.
평평해요. 와, 씨 추워 죽겠어요. 빨리 들어가자. 들어가서 밥 먹자. 영하 18도. 영하 18도. <laughs> 마음이 굉장히 급해요. 발은 차가워 죽겠고 몸을 동사해 가고 콧물은 그 지질 나오고. <laughs> 야, 진짜 죽을 것 같아. 야, 도성아 빨리 들어와. 야, 추워 죽겠어. 야, 빨리 문 닫자 거기. 야, 나 발 동상 걸릴 것 같아. 발 지금. 야, 발 족발 됐어.
바람이라도 피하자.
아니, 백화수 먹은 거 봐. 이거 얼었어. 아, 누가 청주로 술로 실어 먹어.
우리가 먹지.
야, 술 안 나오는데?
아, 나 죽을 것 같아.
술이 안 나와요. 속 집어넣을게요. 지금 7시. 긴급 통화만 허용. 전파가 안 잡혀요. 와. 아, 발 시려 죽겠어 지금. 야, 발에 감각이 없어. 발에 감각이 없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으아, 차가운 감각밖에 없어. 발박수.
아, 진짜 죽을 것 같아. 아, 이게 뭐야 이게. 여기야. 얼음 왕국이야.
야, 여기도 지금 우리 들어왔는데 영하 아까 18도에서 영하 15도. 그래도 영하 15도야. 완전 혹한기예요.
아, 3도가 어디야?
가방에 담아와도 물이 이렇게 꽝꽝 얼어버렸어요. 와, 죽겠다 진짜.
데마시안 샵이 크리에이터를 지원합니다. shop.demasian.com.